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인사이트 by 키웨스트의 김PD입니다. 비트코인의 하드포크로 생성된 암호화폐 비트코인 캐시에서 18년 11월 다시 하드포크로 분리된 암호화폐 비트코인 SV에 대하여 조사 분석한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Oh, I like to groove it. He likes to groove it. Oh, you're gonna move it. You're gonna move it. Clap your hands, just clap, clap your hands. Give 'em a clap. Like 1, 2, 3. Clap your hands, just clap them for me. Give 'em a clap. Like 1, 2, 3.
비트코인 캐시는 17년 8월 1일에 비트코인 블록체인 하드포크 결과로 탄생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탄생한 이후에도 개발자들 사이에서 업그레이드 방향에 대한 의견 차이가 있었고 새 프로토콜을 도입하자는 비트코인 LBC 진영에 맞서 비트코인 SV 진영은 원래의 비트코인 프로토콜과 로드맵으로 돌아가자고 주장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진영이 관련 요구사항들을 거부함에 따라서 논쟁이 심화되었고 결국 비트코인 캐시로부터 하드포크되어 비트코인 SV가 탄생하게 됐습니다. 비트코인의 근본적 철학을 지지하는 비트코인 SV는 사토시 비전의 약자이며 글로벌 결제 시스템을 만들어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의 비전을 실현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의 목표에 부합하는 암호화폐라는 측면에서 스스로를 최초의 비트코인이라고 묘사합니다. 비트코인 SV를 만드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한 인물로는 엔체인 최고 과학 책임자이자 자칭 사토시 나카모토인 크레이그 스티븐 라이트가 있습니다. 마이닝 풀 코인기계 창업가인 켈빈 아이어 또한 비트코인 SV의 열렬한 지지자입니다. 비트코인 SV는 블록 크기를 32메가바이트에서 128메가바이트로 확장하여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더 많은 거래를 처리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블록체인이 더 빠르게 거래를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P2P 디지털 화폐라는 사토시 나카모토의 비전을 엄격하게 고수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며 BSV는 비트코인 SV 네트워크의 기본 토큰으로서 네트워크상에서 P2P 결제를 위해 사용됩니다. 비트코인 SV의 상장 거래소는 국내 거래소 업비트, 빗썸, 코인원이며 해외 거래소 쿠코인, OKX, 게이트.io 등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SV의 상장가는 업비트 상장 시가 기준 18년 11월 16일 12만 1,000원이며 23년 11월 6일 오후 4시 기준 비트코인 SV의 시세는 65,060원입니다. 비트코인 SV의 유통량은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 약 1,926만 개이며 총 공급량은 약 1,926만 개로 확인됩니다. 비트코인 SV의 시가총액은 약 1조 2,166억 원으로 암호화폐 시가총액 순위는 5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SV의 트위터 팔로워 수는 약 11만 3천 명입니다. 비트코인 SV의 본사 주소는 크런치베이스를 참고한 결과 스위스 추크에 위치해 있습니다. 비트코인 SV는 확장성, 안정성, 보안성 및 안전하고 빠른 거래에 대한 개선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SV는 기존의 블록 크기를 32MB에서 128MB로 개선하면서 확장성을 높이고 수수료를 낮추었으며 transaction 속도를 향상시켜 보다 효율적인 transaction이 가능합니다. 최초 비트코인에서 비활성화되었던 4개의 사토시 작업 코드를 활성화함으로써 비트코인 본연의 디자인을 유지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SV 프로젝트는 엔체인과 커뮤니티의 비트코인 SV 지지자들에 의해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SV는 채굴 노드에 대한 엄격한 품질 보증을 통해 국제 통화에 준하는 보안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합니다. 비트코인 SV 로드맵은 안전하고 즉각적인 거래를 기본적인 제공 요소이자 핵심 우선순위로 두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반 애플리케이션 및 서비스는 지연 없이 저렴하고 예측 가능한 비용으로 신뢰성 있게 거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비트코인 SV는 비트코인의 블록 크기를 늘림으로써 블록체인의 처리량을 향상시키고 transaction 수수료를 줄이고자 합니다. 또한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와 같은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며 블록체인에서의 거래 기록을 분산 저장하고 보안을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그러나 비트코인 SV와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기타 암호화폐들 사이에는 의견 차이와 경쟁이 지속되어 왔습니다. BTC 블록체인에서 탄생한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과 의견이 분분하기 때문에 투자 및 사용에 앞서 주의를 기울이고 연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키웨스트의 유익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KEYWEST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KEYWEST 유튜브 서포터스에 가입하시면 키웨스트만의 secret 분석, 투자학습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은 해당 암호화폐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영상으로 블록체인 인사이트 by 키웨스트와는 무관함을 알려드립니다. 심지훈 디지털 경제협의회 사무국장은 공익적인 자문활동 이외에도 대한민국의 디지털 경제 발전을 위해서 국회 입법 지원, 칼럼 기고, 블록체인 등 경제 강의, 블록체인 관련 유튜브 컨텐츠 제작 등 다방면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키웨스트 77의 대표로서 블록체인 투자 분석, 교육, 컨설팅 및 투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을 통한 인재 육성에도 각별한 애정을 갖고 있어 블록체인 교육기관 및 출신교인 성균관 글로벌 MBA에 장학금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혼란스럽고 어려운 암호화폐 시장에서 나홀로 투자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전 세계를 직접 누비며 블록체인 기업을 조사하고 저명한 컨퍼런스 등에 직접 참여하는 검증된 블록체인 투자 분석 전문가 키웨스트에게 도움을 요청하셔서 성공으로 가는 투자 방법을 배우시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는 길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시길 기원합니다.